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 꼭 필요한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정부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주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포츠 시설에서 쓰면 할인 효과가 아주 크다. 이거 아셨나요? 에이, 그런 게 있었어? 어떻게 신청하는 건데? 어디서 쓸 수 있는 거야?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청부터 사용까지 전 과정, 스포츠 시설 할인 방법, 주의사항, 신청 팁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부모님, 어르신께 꼭 공유해 주세요. 먼저 민생회복 소비 쿠폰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국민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 지급, 차상위계층 한 부모 가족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사십만 원, 거기에 더해 비수도권 주민은 삼만 원 더 드리고요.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주민은 오만 원 더 드립니다. 자, 본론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스포츠 시설에서 쓰면 헬스장, 수영장, 탁구장, 배드민턴장, 태권도장, 필라테스, 요가교실, 소규모 운동교실, 지자체 체육센터, 동네 작은 스포츠 교습소, 특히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공체육시설은요. 소비 쿠폰에다가 자체 어르신 할인을 더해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 효과. 예를 들어볼게요. 주민센터 헬스장이 한 달 이용 사만 원이라면 쿠폰에 자체 할인으로 일, 이만 원 되고요. 동네 탁구장이 시간당 오천 원이라면 쿠폰으로 열 번 이상 무료입니다. 공공수영장이 한 달에 육만 원이라면 쿠폰에 어르신 할인으로 이, 삼만 원대입니다. 이 쿠폰, 운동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 비용도 아끼는 일석삼조. 자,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온라인으로는 정부이십사, 복지로, 국민비서, 피에이에스에스 앱, 네이버, 카카오, 토스 앱. 방문 접수는요. 주민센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어려우시면 무조건 주민센터 방문 추천하고요. 직원 도움받아 신청 가능합니다. 일부 지자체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있어요. 신청 시 필요 서류 알려드릴게요. 신분증, 통장 사본, 필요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 사용 가능 스포츠 시설 알려드릴게요. 매출 삼십억 이하 소규모 체육시설, 공공체육센터, 주민센터, 구청 헬스장, 공공수영장, 지역의 작은 헬스장, 요가 필라테스 학원, 탁구장, 배드민턴장, 동네 체육관. 사용 제한은요. 대형 체육센터 대기업 계열, 프랜차이즈 직영 안 됩니다. 백화점 내 피트니스도 안 돼요. 지역 제한도 있는데요. 서울 사는 분은 서울 시내 스포츠시설, 도 거주자는 해당 도 내 스포츠시설, 예 강원도면 강원도 내 시군 체육시설에서 이용해야 합니다. 가기 전에 꼭 전화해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하나요? 물어보세요. 일부는 지역화폐 앱 등록 필요합니다. 스미싱 사기 주의하세요. 정부, 카드사, 지역화폐사는 링크 문자 안 보냅니다. 유알엘 링크 문자 오면 바로 삭제하세요. 사용 기한은요. 쿠폰 지급일로부터 보통 이, 삼 개월 내 소진해야 합니다. 기한 넘기면 소멸됩니다. 진짜 꿀팁. 스포츠 시설 외에도 동네 시장, 미용실, 안경점, 학원 등에서도 쿠폰 쓰세요. 부모님, 친지, 이웃 어르신께 이 정보를 꼭 공유해 주세요. 자, 오늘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스포츠 시설에서 어떻게 할인받고 쓰면 좋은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운동비 아끼고, 건강 챙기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딱 이 세 가지 챙기실 수 있는 기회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영상 공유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